나는 해적이다.
나는 해적이다. 적들을 물리치는 해적, 나의 칼을 꺼내서 모든 적들을 물리치리라. 나는 해적이다.
돌격하라!
야!
예! 바다를 거닐고 있자.
그렇게 꼬마유튜버 해적이 바다를 거닐고 있을 때 갑자기 파도가 치면서 갑자기 공룡이 나타났어요.
우와! 우와! 예!
아! 어, 넌 누구냐?
나 해적이다!
넌 해적이라고?
응.
헤.
난 바다 괴물을 물리치는 사람이야, 해적!
그래? 한번 싸워볼까?
이야, 알았어.
야! 야!
이야, 짜!
야! 야! 아! 이 얼굴을 맞았어. 예, 가만두지 않겠어. 야! 어, 아, 좀 너무 빠르잖아.
아, 좀 빨리.
조금만 천천히, 어?
알았어, 알았어. 이야.
천천히, 어? 너무너무 느리다고 생각할 정도로 천천히 들어와. 알았지? 빨리 들어오지 말고 천천히. 이야! 짱! 찬우의 총을 칼로 받아치고 배꼽을, 배꼽을 쑥!
예!
아! 아! 이 집게로 너의 엉덩이를 찝어버릴 거야!
야, 치!
쨍!
야, 야, 찌!
야!
야, 야, 이야, 야,
야! 짜! 야! 짜! 찝었다! 어?
야, 치!
야! 짜! 아!
으.
어, 뭐야? 어, 왜 총을 쏘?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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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배 위에 올라왔어. 아! 야! 아! 야!
음, 짱구, 짱구 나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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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야! 엉덩이를 깨물어 버리겠다! 야!
예.
아! 해적이, 해적이 바다에서 빠구를 꼈는데 얼굴에 똥이 묻었어. 안 되겠어.
예!
도망가, 도망가야겠어.
야, 예!
도망가야겠어.
이렇게 찬우 해적은 방구로 공룡을 물리쳤다는 전설이 내려온다.